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 구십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 구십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은 이 BMW, 독일의 명차 브랜드라고 알려져 있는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브랜드로 따져봤을 땐 벤츠와 BMW 계속해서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싸우고 있는 거 잘 아시죠? 신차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어, 중고차로서까지 그 명맥이 이어갑니다. 이번 차량은 또 오삼공 아이라고 하는 E segment 차량, 그리고 xDrive 사륜 구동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전에 올려드렸던 차량과 내용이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 유무라든지 단순 교환의 유무, 그리고 키로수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번 차량 가격 한번 살펴보시고요. 저희들 그 E 클래스도 많이 가져오고 있지만 오 시리즈를 요즘에 주력을 많이 하는 이유가 어, 같은 가격대에 보실 수 있는 이 차량의 옵션이 조금 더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살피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으니까요. BMW 중에서 또 오삼공이라고 하면요, 옛날부터 육 기통의 전신의 이름을 내려가져와서 좀 럭셔리 세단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차량 그 비즈니스 세단으로서 보실 수 있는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 가격까지 꼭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판매 가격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드릴 양심카의 차량은요, 비엠더블유라고 하는 독일의 명차 브랜드에서 출시가 된 오삼공 아이 xDrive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오삼공이 이제 삼천 씨씨라고 하는 엔진이 출고가 됐었는데요. 지금은 이천 씨씨로 downsizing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또 연비와 세금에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xDrive 사륜 구동입니다. 럭셔리 라인 플러스이기 때문에 옵션도 좀 추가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의 이오오공 차량 번호 보시겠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의 이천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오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라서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있습니다. 비용 처리 받으셨고요. 외관 색상은 알파인 화이트 색상과 안쪽에는 다크 브라운이라고 하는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가져왔고요. 이번 차량 그래서인지 신차가가 칠천오백만 원에 해당했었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가솔린의 천구백구십팔 씨씨, 이천 씨씨가 좀 안 되죠. 이백오십이 마력 사 기통이고요. 연비가 무려 십일 킬로미터의 복합 연비, 그리고 장거리 타시거나 뭐 고속도로 가시게 되면 십육, 십칠, 십팔 킬로미터 넉넉하게 나오실 수 있는 엔진입니다. 사륜의 브라운 나파 가죽 말씀드렸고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굉장히 또 이 세그먼트 중에 각광을 받고 있는 가성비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준비한 오삼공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오삼공, 이백오십이 마력입니다. 무려 이천 씨씨가 안 되는 천구백구십팔 씨씨로 이제는 이백오십이 마력을 내는 엔진을 비엠더블유에서 만들어냈습니다. 특히나 오삼공이라고 하는 타이틀은요, 옛날부터 고급 세단에서 이름이 붙여졌었던 그 기틀의 차량입니다. 그래서인지 지금에 나오는 럭셔리 라인 플러스의 차량도요, 정숙한 승차감과 이 차량의 느낌들, 그리고 때로는 스포츠 모드를 통해서 좀 바-, 다이나믹한 박진감 넘치는 그런 엔진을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앞쪽에서부터 보실 수 있는 이 비엠더블유의 특징인 kidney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앞쪽에 열리는 플랩 형식으로 보여질 수 있는 비엠더블유의 이 콧구멍은요, 사실 현대적으로 많이 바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엔진룸에 좀 바람을 식혀줘야 되는 형태가 된다면 엔진 시동 거시게 되면 이렇게 플랩이 열리고요, 닫혀야 될 때도 달리는, 닫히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E클래스와는 또 사뭇 다르게 옵션으로서는 기본으로 이렇게 레이더 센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량 간격을 유지하면서 운전하실 수 있는 유일한 이 세그먼트의 기본 형태가 오삼공에서는 들어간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xDrive라고 하는 사륜구동이 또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서 조금 더 안전한 이런 주행들을 이제 다가오는 가을 겨울철 이용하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 색상은요, 너무나 이 비엠더블유에서 많이 출고되는 독보적인 일 위 알파인 화이트 색상입니다. 그래서 외관에 약간 스노우 펄 같은 느낌의 밝은 흰색을 가지고 있는 느낌도 가지고 있고요. 역시나 비엠더블유가 이 스포츠성의 이런 모양을 지향해서인지 아래쪽 사이드 스커트라든지 아니면 뒤쪽으로 했을 때의 스포티함까지 잊지 않았고요. 캐릭터 라인이 두 개로 이렇게 두 줄로 가죠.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연결되는 부위가 위로 올라감과 동시에 이렇게 쭉 연결되는 포인트가 확실히 이 비엠더블유에서 공격적인 느낌을 알려주기 위한, 그리고 잘 달릴 것 같은 느낌들을 알려주기 위한 실루엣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도 보시게 되면 양쪽에 디퓨저가 있죠. 그래서 오이공아이나 오이공디처럼 하나의 이 배기구 라인이 아닌 양쪽으로 양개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진짜 달릴 것 같은 느낌의 리어 범퍼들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삼공이라고 하는 이름, 글자와 함께 xDrive 사륜구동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있죠. 그래서 당기시게 되면 조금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세이프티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에 있는 마감 소재들은 펠트 작업이지만 약간 색상이 섞여 있는 형태의 약간 보카시 울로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건들을 실으실 때 정말 깊게 깊게 이용하실 수 있는 트렁크라는 걸 감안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문을 열어놓고 보시게 되면 실제로 여기까지가 트렁크가 되니까요, 정말 넓은 공간들을 이 세단에서, 특히나 이런 중형급의 세단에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패밀리카로서 많이 이용을 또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짐을 많이 싣거나 뭐 이케아나 이런 브랜드를 가시게 되면 물건들이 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뒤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이 열의 시트를 접어가지고 큰 짐들을 또 싣고 또 집까지 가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용달차, 그러니까 포터나 봉고 이런 거 부르시는 거 이제는 안 하셔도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외관의 실루엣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엠더블유가 지향하는 요 C필러, 활시위를 당겨놓은 듯한 느낌의 뒤에 C필러가요, 조금 잘 달릴 것 같은, 엉덩이를 추켜 세운 것 같은 느낌들을 안쪽에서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엑스식스의 모습들과 조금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이 스포츠 세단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이런 럭셔리 세단이니까요. 다방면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정말 그 다재다능한 차량이 바로 이런 오 시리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뭐 저도 E 클래스를 한번 경험을 해본 적은 있지만 오 시리즈의 옵션을 좀 따라가기에는 아무래도 금액을 좀 많이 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조금 더 풍부한 옵션들을 통해서, 그리고 착좌하거나 또 운전 중에 좀 마음에 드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런 거 보시면 좋겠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크 브라운, 이 비엠더블유가 가장 잘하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칠 시리즈의 고급 모델들도 똑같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데도 보시게 되면 안쪽에 나파 가죽뿐만 아니라 이런 좀 내구성이 있는 가죽들을 소재를 쓰면서 이 단의 높이를 좀 구분해 놓고요. 그 다음에 리어 후드를 또 통해서 이 차량에서의 좀 약간 고급스러운 포인트들까지 오삼공에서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간접등, 직접등을 통해서 ambient light 이용을 또 하실 수도 있겠고요. 메모리 시트와 더불어서, 근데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런 데가 이렇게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이런 것들은 확실히 칠 시리즈랑 금 나누기를 해놓은 부분들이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안쪽에도요, 시트 구성은 굉장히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 이런 포지션들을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도 제가 안쪽에서 말씀드리고요. ambient light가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쨍한 형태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나파 가죽 이런 시트 보셨죠? 그리고 엉덩이 쪽 잘 닿는 부위, 무게가 닿는 부위는 이런 식으로 가죽재를 질감을 해놨고요. 퀼팅을 통해서 조금 더 단단한 직조를 보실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반바지를 입거나 혹은 뭐 반팔을 입거나 했을 때 닿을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부드러운 나파 가죽을 사용하면서 하이브리드적인 가죽의 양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차에 타봤습니다. 안쪽에 좀 불을 더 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키의 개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오픈을 하지 않겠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 하나와 그다음에 일반 리모컨 키가 하나씩 더 구비가 돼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유리막 코팅 보증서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 년간 보증이 되는 보증서까지 이렇게 저희들 알뜰하게 챙겨드리니까요. 확인하시고요. 자, 요즘에 휴대폰 같은 거 충전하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넣고 네, 바로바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무려 시동을 걸지 않았는데도 충전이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 이백오십이 마력의 이천 씨씨 엔진인지 보여드리면요. 어, 네, 노래까지 나오네요. 자, 앞쪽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오만 칠백 킬로미터라고 하는 적산거리가 나타나고 있죠. 지금 이번 차량은 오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키로수의 십구 년식 모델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에게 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이 이 차량 오이공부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에 대한 내용 굉장히 좀 조용, 잘 이용하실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조금 더 이 안쪽에 있었던 이런 뭐 그 전 모델이라죠. 그러니까 이게 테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삭제가 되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시게 되면 이렇게 변경되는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위로 보시면 되면 뭐 지금 듣고 있는 뭐 노래라든지 이런 거를 이렇게 음악 컬렉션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듣고 있는 노래가 뭔지 이렇게 스크롤 내려가지고 보실 수도 있는 부분들이 여기 에이치디에서 그대로 드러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이 비엠더블유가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이 편의적인 부분들을 많이 간정을 하고 있는 에이치디를 좀 넣어놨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클래스에서는 옵션이었던 이 옵션, 바로 이 차량 주행 보조거든요. 이 주행 보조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핸들에 조향 보조가 들어가고요. 이로 인해서 조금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기능이 또 내재가 됩니다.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레이더 센서판은 앞에 범퍼에서 보셨기 때문에 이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 모드 변경하는 거 이거 알려드렸죠. 그리고 핸들의 열선은 여기 안쪽에 있는 부분들을 통해서 버튼 누르시게 되면 핸들, 스티어링 열선 켜짐 이런 것들이 계기판 화면에 떠주니까요. 좀 이용하실 때도 운전하시다가도 버튼 눌리는 게 어, 내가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확인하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왔는지 확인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계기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전한 주행 가능하게 되고요. 역시나 세 시와 아홉 시 방향의 이런 핸들 파지 장세는요, 조금 두꺼운 느낌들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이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비엠더블유 핸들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 정말 안전하게 그립감이 훌륭하고 두투운 그런 핸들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런 데도 전부 다 마-, 마감재가 가죽이다 보니까요, 확실히 어느 브랜드와 다르게 이런 부분들은 좀 아낌없이 썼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데도 전부 다 이게 마감 소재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런 반대편까지 마감 소재가 잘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도 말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뭐 사용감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이런 데도 깨끗함이 더 드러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시게 되면 이 버튼 있죠. 이 버튼 누르시게 되면 Intelligent Safety라고 해서 이 구성들을 사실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뭐 차량 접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긴급하게 새는 경우들이 많으니까요. 블랙박스도 이용하시겠지만 그 전에 내 몸과 내 차를 안전하게 또 이렇게 보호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끄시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니까요. 이거 individual 설정에서 완벽하게 켜시게 되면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좀 바뀌는 안전한 모습들이다라는 걸 인식하실 수 있게끔 바뀝니다. 버튼들도 까지지 않게끔 잘 해놨고요. 이렇게 비상 깜빡이 버튼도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내려가시게 되면 즐겨찾기 버튼과 그 다음에 통풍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 있게끔 다 들어가고요. 통풍과 열선 시트는 수입차에서는 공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내려가시게 되면 요거를 좀 옆으로 놔두고요. 무선 충전 포대에 휴대폰을 놔둔 상태에서 닫게 되면요, 여기도 다 리어 후드입니다. 리어 후드와 이런 가죽들의 마감 소재들, 그리고 이런 데들까지 세세하게 리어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진 이미지가 분명히 오삼공에 있기 때문에요, 이런 거 살려놨다 말씀드리고요. 후진 넣게 되면은 around view는 없지만요, 이렇게 후방 센서와 이렇게 카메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레이더로 다 들어오는 확인의 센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요 iDrive 활용하시는 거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거 활용하시는 법 많이 많이 익숙해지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 들어가셔서 여기 터치가 되는 것도 아시죠? 터치하면서 내 차량 설정 들어가시면 이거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실내 조명을 좀 다이나믹하게 바꿀 수 있는 색상들이 여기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항상 파란색으로 해놓으면 조금 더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브라운 시트와 파란색은 이렇게 대비되는 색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네, 확연한 이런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뭐 라이트, intelligent safe 이런 것들 옵션들 하나씩 있으니까 내 조건에 맞는 이 차량을 만드실 거면요, 이거 세팅 한번 하시고 운행하시면은 조금 더 편리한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데 다 한번 내둬보고요. 반대편에 있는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나파 가죽과 이런 조금 뭐랄까요, 이런 내구성 있는 가죽들을 또 동시에 사용한 거를 보게 되면요, 확실히 구멍을 뚫어야 되는 타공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내피가 있는 이런 가죽이 단단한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부위들은 좀 부드럽게 쓰시기 위해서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다는 거, 이런 가운데 센터 콘솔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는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전동으로 할 수 있는 롤 스크린 방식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 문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요즘에는 중형 세단 그리고 패밀리카로서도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내용들 굉장히 더 중요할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리어 후드 이런 것들은 앞좌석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가죽들의 향연들 보실 수가 있겠죠. 이런 데도 가죽이거든요. 보이시죠? 가죽들. 그리고 케이 나인처럼 요것도 색상 좀 맞췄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조금은 더 확실히 이 국산 세단이 이 각도나 이런 것들이 좋은 게요, 각도가 좀 뒤로 눕는 경우가 있으니까 뒤에 타신 분들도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이런 것들 할애가 될 것 같지만, 오 시리즈는 확실히 이제 안쪽 트렁크와 그다음 안쪽 공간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조금은 약간 서 있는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에도 쭉 연결되어 있는 일자형의 시트가 구성이 또 보이실 거고요. 정말 깨끗하죠. 뒷좌석도 거의 안 쓰신 느낌들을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간들 누가 작다고 했으니까 실내를 한번 타보면요, 저희들도 실내 클리닝 깨끗하게 해놓지만요, 광택감이 살아있는 저희들 실내 클리닝을 다시 한번 해놓습니다. 물론 뭐 전에 쓰셨던 사용감들이 있는 시트들은 완벽하게 또 살리진 못하겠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기본기가 탄탄한 차량들은요 살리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가운데 있는 armrest도 내려보시게 되면 곳곳에 전부 다 가죽이죠. 그리고 굉장히 푹신푹신하다 보니까 딱 닿았을 때, 그러니까 이게 어, 뭐랄까요. 요즘에 그 아기들 있는 집 보시게 되면 패드 깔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처럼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폭신폭신한 느낌들 갖춰지고 있고, 이렇게 여시게 되면 컵홀더도 양개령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깔끔함까지 동시에 갖춘 그런 컵홀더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긴 하죠. 그리고 공조시 장치도 돼 있기 때문에 간단한 보관함들과 더불어서 오삼공의 넉넉하고 럭셔리한 실내들을 느껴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열 시트는 또 접으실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뭐 차박은 힘들겠지만요, 큰 짐들 실으실 때 정말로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트렁크 공간이 작아가지고 조금 애를 먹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번 차량은 또 시트를 이렇게 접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공간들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저희들 오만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흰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차량일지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 판매가 정리 한번 해보면서 이번 차량의 메리트 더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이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흰 색상, 알파인 화이트라고 하는 색상과 안쪽에는 약간 진한 브라운이죠. 진한 비엠더블유만의 그 독창적인 색상, 나파 가지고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고 이천 씨씨로 downsizing이 된 엔진을 품고 있기 때문에, 어, 요즘에 이런 연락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뭐 연금이라든지 나라에서 이 타시는 이런 비용들을 하기 위해서 미리 차량을 좀 바꾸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조건들이 또 이천 씨씨 이상 타시면 안 되는 조건들이거나 또 혜택을 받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요 이 차량 굉장히 좋고요. 오삼공이라고 하는 이름을 쓴 만큼이나 출력을 좀 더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오이공보다도 출력이 좀 높기 때문에 차량 타실 때 재미난 운전, 그리고 약간 풍부한 엔진 질감 이런 걸 느끼실 수 있는 사륜구동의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사에서 이 세그먼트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신차가 칠천오백만 원에 해당했었던 차량 G바디의 모델이고요. 십구 년식 차량, 저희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의 가격은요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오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의 차량을 준비했으니까요. 어, 아무래도 신차를 생각하셨던 분이라면 뭐 외관에 바뀐 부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래도 이제 중고차를 계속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오삼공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과 함께 이 옵션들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것들 놓치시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도 영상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전시 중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제목에 전시 중 꼭 확인하시고요. 저도 양심카에 있는 그 여러 팀장님들 이 영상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저와 같이 뜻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니까 저 예쁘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고요. 저희도 이렇게 계속해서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 때문에 정말 흥이 나고 재밌는 영상 계속해서 찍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 인사드리면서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수 있는, 하루에 하나 영상 만들어드릴 수 있는 그런 약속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